자, 안녕하세요. 아이빔테크놀로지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 꽃길 걷게 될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8월 9일 우리 한번 아이빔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돌려볼게요. 아이빔테크놀로지 최근에 상장을 하면서요, 좋은 움직임이 나왔어요. 특히 상장날에 떨어진 척 하더니 갑자기 장 마감 직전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20,150원, 즉 저점 대비해서 거의 두 배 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지만 그 이후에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하락하고 횡보하면서 12,140원까지 주가가 밀렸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게 이 기업이 어떠한 기업인지도 궁금하고 어떠한 흐름을 가지고 다시 한번 반등할 만한 포인트가 뭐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움직일지에 대해서도 궁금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이빔 테크놀로지가 IPO가 어떻게 됐고 기관의 취득 단가, 그리고 IPO 공모가와 그리고 이 실적에 대해서도 여러분한테 자세하게 이번 영상에서 다뤄드릴 거예요. 일단 이 기업의 가장 좋은 장점은 뭐냐면 바로 생체 현미경이에요. 생체 현미경이 뭐냐 하면 여러분들 다 생소할 거예요. 그렇지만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MRI보다 우리가 100배 정도 높은 해상도로 살아있는 세포나 단백질 그리고 약물의 실시간 영상 촬영 및 3차원 영상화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이제 기존 영상 기술의 이제 한계를 넘어서 이제 표적 세포, 즉 항암 치료 같은 것들을 직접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료들을 좀 어느 정도 제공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즉 MRI가 지금 하지 못한 것들을 지금 한계를 보완을 하고 지금 그 기술을 바탕으로 정밀적으로 이제 필요하는, 즉 항암 치료 같은 그러한 이제 치료에 활용이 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다라는 게 이 아이빔 테크놀로지의 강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이빔 테크놀로지가 우리나라에 있는 서울대학교죠. 서울대학교뿐만 아니라 지금 글로벌로도 시장을 넓혔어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최상위 연구기관 이제 하버드 아시죠? 하버드 대학을 비롯해서 존스 홉킨스 아니면 이제 매사추세츠 이런 주립대학에 이어서 이제 글로벌 빅파마 이쪽 사노피 여러분 아실 거예요. 사노피에도 이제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또 이제 알아야 되는 게 아이빔 테크놀로지의 재무 상태를 보면요. 지금 영업이익이 적자죠. 한마디로 흑자로 전환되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투자할 때 좀 유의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기관들의 이제 어느 정도 투자가 지금 주가보다는 낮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관들 exit에 대한 리스크도 우리가 고려해 보면서 투자할 필요가 있겠죠. 일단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기업이 지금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주주 구성을 봐야 되잖아요. 일단 공모가가 여러분들 10,000원이에요. 그리고 경쟁률이 꽤나 치열했어요. 1094대 1이었고 삼성증권에서 났고, 여기 보시면 상장일은 8월 6일이죠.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제 주주 구성이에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주주가 구성이 되어 있고 기관들의 물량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고 exit의 가능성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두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 일단 우리가 상장한 날에 이 기관 투자자들이랑 그리고 일반 투자자, 공모 투자자들이 한 230만 주 정도가 풀렸고, 그리고 기타 기존 주주 80만 주 정도가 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총 300만 1000주 정도가 풀렸고, 이게 전체 유통 가능량의 한 20% 정도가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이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들을 볼 필요가 있겠죠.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 보시면 우리가 수출 가격분들은 우리 좀 무시해도 될 만한 물량들이에요. 보시면 다 기관들이 아쉬운 게 이 수출 확약분에 기간을 두지 않고요. 바로 그냥 이렇게 상장을 다 해버리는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들은 없다는 건 좀 아쉬운 모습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한 달짜리 물량, 기타 주주란 말이에요. 그리고 3개월짜리 물량 360만 주, 이것도 보시면 각각 399만 주, 대략 400만 주죠. 그리고 361만 주에서요. 대략적으로 이 두 개를 합치면 한 53% 정도 된다는 거예요. 발행량의 53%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각보다 매도 압박이 생각보다 셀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 뒤로 나올 만한 물량들을 보면 없죠. 6개월짜리 물량 해봐야 수출 확약분 26,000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주로 봐야 되는 건 이 두 개가 어떻게 풀리고 이 세력들을 그리고 이 주포들의 이 포인트, 주가를 어떻게 올릴지 그리고 내릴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중요하게 엮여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람들의 취득 단가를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이 회사가 제3자 유증으로 분명히 다시 한번 투자자의 유치를 받았단 말이에요. 언제 받았냐? 2020년부터 2022년까지 IPO 말고 제3자 유증으로 직접 투자자들한테 투자를 받았어요. 그래서 취득 단가를 보면요. 2020년도에는 보니까 7,000원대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2022년도에는 그때도 비슷하게 7,400원에 마감을 했네요. 한마디로 지금 여기 보시면 7,000원대의 기간의 평균 단가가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는 것들 여러분들께서 아실 거예요. 근데 보시면 공모가가 10,000원이고 현재 주가 12,000원 정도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이 물량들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이 물량들 처음에 풀릴 수 있는 게 9월 6일이겠죠. 9월 6일 날에 기타 기준주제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전에 주가가 오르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빨리빨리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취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차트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우리가 또 여러분들께서 중요한 게 수급이잖아요. 우리가 수급을 여러분들께서 좀 보시면 일단 상장한 날에 개인들이 가져갔고 외인들이랑 기관들이 지금 다 어느 정도 나가는 움직임이 나왔고, 특히 사모펀드가 초기에 이렇게 매도를 했고요. 기업쪽도 팔았죠. 그런데 오히려 하락을 하니까 이 개인들이 나갔고 그리고 기관들의 움직임은 딱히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쪽 기업 쪽에서 다시 한번 좀 어느 정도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은 어느 정도 우리가 긍정적인 흐름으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또 보면요, 최근에 이쪽 기관에서 어떻게 매도를 했는지가 나오죠. 8월 8일 날에 임원 주요 주주 특정 증권 등 소유사강수로 나와죠. 여기 보시면요, LB 인베스트먼트, 이게 사모펀드예요. 여기서 투자를 받았던 사모펀드인데 8월 6일 날에 그 보시면 20만 9천 주를 9,971원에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날은요, 여러분들 8월 6일은 상장한 날이었어요. 근데 8월 6일 날 상장이었지만 오히려 이제 주가가 오르기 이전에 매도를 하고요, 누군가가 그 물량들을 받아가면서 24,000원대까지 올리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모펀드가 지금 이 주식을 던졌다고 내려간 게 아니라는 것도 일단 여러분들께서 눈치를 먼저 채시고, 그 흐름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차트를 볼게요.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여기서 사모펀드가 던졌죠. 그런데 그 물량들을 받아가고 누군가가 올려놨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밀렸지만 그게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횡보하면서 매물대를 좀 형성하고 있는 모습까지 그려지고 있죠. 우리가 이걸 고려를 한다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던 이 시점까지 우리가 좀 지지 여부를 판단해 볼 필요가 있겠죠. 여기가 얼마냐? 여기는 여러분들 11,000원 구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지금 매도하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뭐 판단하는 것도 좋지만 결국 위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중에서 이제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고려하실 분들이 꽤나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지금 하는 게 아니라 11,000원을 우리가 지지한지 여부를 우리가 보고 나서 지지를 하고 다시 한번 횡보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11,000원 구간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 한번 진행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서 좀 고려를 하신다면 이제 아이빔 테크놀로지를 장기적으로 또는 단기적으로 여러분께서 대응이랑 공략을 하시는 방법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영상은 여러분한테 자주자주 올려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한테 정확한 타점, 매수랑 매도 타점, 단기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에 대한 대응법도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이렇게 대응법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이 문자를 여러분들 받으시려면 070-4244-1520으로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하는 내용들 여러분들 문자로 대응법 공유를 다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거 관련돼서 이제 종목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타점 뒤에 여러분들 갖고 있는 고민하고 있는 이 종목명을 같이 한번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하는 내용도 여러분들 종목 상담을 같이 해드릴 거예요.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무료를 이용해 먹는 방법 우리 구독자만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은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셔야 되겠죠. 누르신 분들은요, 070-444-1520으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기면요, 여러분들한테 관련돼서 이렇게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어떠한 목표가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한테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아셨죠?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됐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위에는 번호 070-4244-1520으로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기면요, 여러분들 관련돼서 정보들 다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다 이용해 먹을 필요가 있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타점이었습니다.